메이플은 테스트 서버의 패치 내용을 먼저 제공하여서 유저들이 이를 체험해볼 기회를 주는데요. 사실 유저들이 테섭 패치 내용에 대한 반대가 완강하더라도 패치를 강행하거나 수치만 조금 바꿔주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그럼에도 유저들이 극구 반대하여서 테섭 내용을 아예 갈아엎은 경우도 종종 있는데 오늘은 이 중 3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MVP 블랙입니다. 2020년 2월 MVP 레드와 함께 등장한 MVP 블랙은 3개월간 300만원 이상의 넥슨 캐시 사용이라는 상당한 과금을 해야만 달성할 수 있는 MVP 등급으로 테섭에 출시되었는데요. 사실 MVP 블랙 등급 자체는 괜찮았지만 같이 들어온 MVP 관련 패치가 발목을 잡습니다. MVP 다이아 이상만 입장 가능한 전용 채널 추가, 경험치 뿌리기 삭제, MVP 경험치 쿠폰이나 MVP 블랙 의자의 경부 기능 제공 등 과금에 따른 차별을 너무 심화하는 것 아니냐는 이유로 많은 유저들이 비판하였고 결국 MVP 전용 채널과 경부 삭제 등 비판받았던 일부 내용을 롤백함과 동시에 MVP 블랙도 사라졌습니다. 다만 이때 코멘트에 MVP 블랙 추가를 보류한다는 식으로 적어두었기 때문에 MVP 블랙에 대한 인식이 나쁘지 않은 지금 등급 추가 자체는 언제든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결정석 가격 너프입니다. 마찬가지로 2020년 2월 카르타 이하의 하위 보스 결정석 가격을 낮추고 그 이상 난이도의 보스 결정석 가격을 높이는 패치를 테섭에 들여왔는데요. 지금이야 많은 스펙 인플레로 상위 보스 접근이 굉장히 쉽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카르타 솔플이 메이플 시민권으로 여겨질 정도로 그 위상이 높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운영진이 어떠한 코멘트나 설명 없이 카르타 이하 보스 결정석 가격을 너프하려고 하자 많은 유저들이 무저자본 죽이기라며 여론이 불탔고 결국 결정석 가격 상향 패치만 들어오게 됩니다. 이후 2021년 보스 리워드 개편을 이유로 결정석 가격 조정이 다시금 시도되었는데요. 이때는 운영진 측에서 메소 인플레 현상이나 상위 보스 수익이 하위 보스 barrack에 비해 적다는 점 등 합리적인 근거들을 제시하며 패치를 진행했기에 이전과 같은 큰 반발은 없었고 이때부터 계속된 결정석 가격 조정은 2022년 4월을 끝으로 일시 중지하며 그 가격이 현재까지도 동결된 상태입니다. 사실 2020년 당시에도 운영진이 제대로 된 설명과 함께 패치를 들여오고자 했다면 유저들이 그렇게까지 반발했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세 번째는 스타포스 강화 비용입니다. 2013년 메이플의 놀라운 장비 강화 주문서라는 새로운 강화 방식이 추가되고 1년간 이로 인한 문제점 때문에 메이플 유저가 대거 이탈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2014년 메이플은 놀장강을 재출시하지 않겠다라며 놀장강 패치의 실수를 인정하고 이를 대체하는 강화 시스템으로 스타포스를 테스트 서버에 출시하며 6개월간 준비합니다. 이때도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스타포스 강화 비용을 두고 여러 입장이 나뉘어 대립 중이었는데, 놀장강 아이템을 소유하던 일부 고자본 유저들이 스타포스 비용 상향을 강하게 주장하고 패치 4일 전 이 주장이 받아들여지면서 기존 대비 10배가량 비싸게 스타포스 강화가 본섭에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너무 높은 기대값과 극단적인 편차라는 단점을 지닌 스타포스 강화는 놀장강으로 인한 폐해를 바로잡고자 하는 기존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도 지속적인 스타포스 관련 패치로 인해 과거에 비해서는 강화 비용 및 편차가 줄어들었고, 스타포스 패치 이후 아케인 세트나 칠흑 장신구 등 신규 장비 아이템이 출시되면서 수년간 메이플 엔드템을 자리매김하던 놀장강 아이템도 현재는 현역에서 물러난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